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수치가 나오면서 미국 시장이 폭락을 했고 오늘 국내 시장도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현재 하루 만에 삼 점 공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고 코스닥 지수도 무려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지수 분석 영상에서 추가적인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충분히 저도 마음으로 대비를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의 하락을 보면서 가슴이 울렁울렁거리는 기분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월가의 영웅으로 유명하신 피터 린치의 말씀 중에 투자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맷집으로 하는 거다라는 말씀이 있듯이 오늘과 같은 폭락장을 보고 있으면 머리가 하얘지고 가슴이랑 뱃속이 울렁울렁거리고 마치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은 피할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머릿속에서 막 걱정과 고민을 엄청 하다가 결국에는 이런 고통스러운 감정들이 너무 힘들어서 손절을 하고 투자는 엉망으로 끝이 났어도 이제 그래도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 얼마나 또 하락을 할지 등의 고민에서는 자유로워지는 기분을 느끼면서 자기 위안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미국 시장이 또 폭락을 하는 거를 보면서 이제는 반대로 안도의 한숨을 쉬게 되고 그렇게 시장에서 떠나가는 과정을 겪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식시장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고 그 뒤에는 또 시장이 어느 순간에 바닥을 찍고 상승 반전이 확실히 나오게 될 때에도 어, 워낙 주식을 하면서 크게 한번 뒤었기 때문에 쉽사리 투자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러다가 이제 추세가 확실히 올라가면서 강세장이 충분히 진행이 되었을 때 또 이제 뒤늦게 포모 현상을 다시 느끼면서 시장에 다시 뛰어들게 되고, 그러다가 또 시장이 고점에서 꺾이면 또 힘들어하다가 큰 손실을 보고 결국 또 손절을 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게 됩니다. 이 악순환을 끊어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앞서 피터 린치가 말했던 맷집이에요. 맷집이라고 하니 권투로 비유를 해볼게요. 우리가 만약에 어, 우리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과 권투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지는 않겠죠. 내가 한 대 때리면 그 사람도 나를 한 대 때릴 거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일방적이지 않은 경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경기가 시작하고 상대방이 먼저 우리를 한 대 때렸어요. 일단 한 대 맞았으니까 우리가 다음으로 한 대를 때려야 되는데 한 대를 맞고 보니까 이게 너무 아픈 거야. 한 대를 맞았으니까 나도 한 대를 때려야 되는데 너무 아프다 보니까 때릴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멍하게 주저앉아서 시합을 포기해버린다면 결국은 앞으로 더 이상은 상대와 싸울 수가 없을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맷집이 강해가지고 맞고 아파도 참아내고 상대방을 똑같이 한 대를 때린다면 공평한 상황으로 다시 되돌아오게 될 거예요. 피터 린치가 주식 투자는 머리가 아닌 맷집이라고 표현을 한 게 저는 딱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가 폭락장을 견디지 못하고 손절을 해버리는 시점은 어떻게 보면은 이미 폭락을 맞은 다음입니다.
폭락을 맞기 전에는 자신만만하게 이제 내가 샀으니까 오를 거야 하다가 폭락을 한번 맞고 나면 이게 너무 감정적으로 아프고 무서워서 그냥 주저앉아서 손절을 하고 포기를 해버리게 되는 거예요. 머리로는 알죠. 지금 내가 폭락을 이미 맞았으니까 싸게 사서 다시 한번 재기를 해본다거나 자금이 없으면 조금 더 용기를 내서 더 기다린다거나 하면 된다. 들은 건 굉장히 많아서 대중과 같은 방향으로 가면 안 된다. 대중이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사고 대중이 환호를 할 때가 매도 시점이다 라는 건 너무나도 많이 들어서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그런 시점이 오면 앞서 권투를 할 때처럼 내가 한 방 맞았으니까 나도 똑같이 되돌려줘야 하는데 이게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우니까 그냥 맞기만 하고 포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물론 머릿속에서는 지금 이렇게 지난주 금요일에 인플레이션 상승률이 더 높아졌고 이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향후 몇 년 동안 어, 계속 진행이 될 것이고 이걸 잡기 위해서 미국 연준은 금리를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계속해서 올릴 것이고 그러다 보면 결국 경기 침체가 강하게 와서 기업들은 모두 망할 것이다. 이미 투자자들 머릿속에는 이렇게 끝까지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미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이에 이런 생각들이 오늘과 같은 주식시장에 폭락을 하면서 주식시장에는 빠르게 반영이 되어버립니다. 이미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주식시장에 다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오늘 말도 안 될 만큼 시장에서 패닉 셀이 나오면서 주가가 폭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투자를 할 때 다른 것들은 유연하게 가져갈 수 있어도 이것만큼은 꼭 지키는 룰이 하나 있다면 폭락장에서는 절대로 팔지 않는 거고 용기와 자금이 더 있다면 폭락장에서도 어, 오히려 더 사는 쪽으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 저는 오늘과 같은 패닉장에서 갖고 있는 주식이 하한가를 간다고 해도 절대로 손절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만약에 폭락이 한 번 더 오게 된다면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이 하늘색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까지 깨고 내려가는 폭락이 나올 수 있으며 그렇게 된다면 이천사백 선까지도 무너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저는 멤버십 회원님들과 함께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현금 비중을 삼십오 퍼센트를 가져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물론 단기적인 예측은 신이 아닌 이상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나온 폭락이 여기서 멈추고 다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폭락이 계속 나오면서 이천사백 선 아래까지도 내려갈지는 지금으로서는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지속적으로 분할 매수를 이어가는 방법만이 이 미치도록 힘든 구간을 조금 더 잘 버텨낼 수 있는 방법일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정말 급격한 패닉장이 나오게 된다면 이렇게 빠지는 이런 패닉장이 나오게 된다면 그 패닉장이 지나고 난 후에는 또 시장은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감정은 정말 용수철처럼 늘어났다가 줄었다가를 굉장히 강하게 반복을 하기 때문에 공포 심리로 인해서 용수철이 이렇게 아래로 쭉 늘어난 후에는 다시 아래에서는 어 이거 아무리 그래도 너무 과도하게 빠진 것 같은데? 라는 심리가 작용을 하거나, 혹은 조금이라도 호재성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면, 예를 들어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진 다음에 올 하반기 가서 인플레이션 상승률이 둔화가 되는 모습이 다시 나오게 된다거나, 공급망이 회복이 된다는 소식이 들리거나, 석유 증산을 빠르게 진행을 한다거나, 더 심하게는 만약에 러시아 전쟁이 종전이 된다거나 한다면 주가는 정말 강하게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빠졌던 하락폭을 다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지금 팔았다가 그때 가서 바닥에서 다시 매수를 해서 싸게 잡는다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진짜 천운이 따르지 않는 이상은 바닥을 예측해낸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는 시도조차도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현금 비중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고 한다면 충분히 나누셔가지고 이천사백 선까지는 충분히 열어두시고 조금씩 현금 비중을 투입하면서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거나, 만약에 현금 비중이 없으시다면, 이미 다 이런 데서 사가지고 없으시다면 아예 시장 자체를 보지 마시고 아 모르겠다, 그냥 이 년간 묵혀둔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안 보시는 게 여러 면에서 더 좋은 대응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이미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상상을 할 때에는 아마 대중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면 이미 그러한 상상의 많은 부분이 주식시장에는 탐욕이든 또는 공포의 형태로 이미 충분히 반영이 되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즉 폭락을 막기 전에 무언가 액션을 취할 수는 있겠지만 막고 나서 공포 속에 손절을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선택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권투 경기를 하는데 한 방 먼저 선빵을 맞았다고 너무 아파서 주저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이미 한 방 맞은 거 아파도 꾹 참고 더 세게 되돌려줄 수 있는 맷집이 강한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미 오늘 주식시장에서도 한 방 맞은 거 쓰러지거나 도망치지 마시고 딱 멘탈 관리하시고 다시 시장이 회복될 때까지 잘 버텨내셨으면 합니다. 지금 아마 영상을 보시면서도 공감도 일도 안 되고 엄청 힘드실 수 있겠지만, 지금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주위의 모든 투자자들이 다 힘들다는 생각을 하시고, 거기서 결국 힘들어서 포기하는 투자자가 되느냐, 아니면 남들이 힘들어서 다 포기할 때 끝까지 살아남는 투자자가 되느냐의 차이이니까 잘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폭락장이 있다면 또 급등장도 있는 게 주식시장이니까 부디 약해지지 마시고 이참에 맷집을 키운다 생각하시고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